내가 좋아하는 애가 생기거나 여자친구가 생기면은 뭔가 스타일 변화를 줘갖고 좀 꾸미고 싶은데 뭘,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. 에이, 일단 돈이나 써보자. 아줌마 볶아주세요. 저 오늘 앞머리 잘랐는데 망했어요. 학교 어떻게 가죠? 친구야, 너 그 앞머리 잘랐는데 망한 거는 네가 이지라고 대니면 애들이 더 지랄해. 놀려주세요! 놀려주세요! 이러는 거야. 맞아요. 당당하면 아무도 뭐라 안 함. 아니 뭐라 하긴 해. 처음에 뭐라 하긴 하고 한두 번 놀리다 재미없어서 안 해. 근데 네가 아 진짜 아줌마 개짜증나. 아 나 진짜 다시는 그 미용실 안 간다. 그만 놀려. 이러면은 애들이 재밌어갖고 놀리는 맛이라는 게 있어. 너 혼자 잘랐다고? 야 그럼 누구 탓할 것도 없네. 네 잘못이지. 그러니까 이제 그냥 머리 망쳤으면 그냥 어 씨발 망쳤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.
경험담이에요.
네. <laughs> 우리 엄마랑 미용실 아주머니 아는 사이였거든. 미용실 아주머니 나 가면은 머리를 바짝 깎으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할 때마다 나는 눈썹 보이는 거 싫어한단 말이야. 눈썹이 못생겨갖고 눈썹 보이는 순간 이게 이상해져. 그 나이에 눈썹 문신을 할 것도 아니고 눈썹 뭐 제모를 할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자꾸 머리를 이렇게 자르니까 애가 멍청해지잖아. 나는 그래서 너무 싫었어. 그게 어려 보인다고? <laughs> 앵그리버드 눈썹이야. 존나 화나 보이잖아.
그냥 다듬어주세요 국룰.
그냥 다듬어 달라면 좆돼. 동네 미용실은 달라. 남자들은 알 거야. 동네 미용실 가서 투블럭 하면은 <laughs> 하면 학교 못 가. 내가 생각한 일 센티미터. 일 센티미터만 잘라주세요. 미용사 아주머니 생각한 일 센티미터. <laughs> 일 센티미터만 잘라주세요.
학교 가면 남자애들 머리 다 똑같음 키키키윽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학교 다니면 파마 못하고 염색 못하니까 변화주기가 좀 힘들지. 근데 나 때 국룰 머리는 유기명표 바가지 머리. 어이 또 지디가니까 이쁘네. 그때 동네 애들 다 바가지 머리하고 다녔어. 아 진짜로 이거 하고 다니는 애들 있었어 진짜. 그리고 또 슈퍼스타 K 할 때는 이 머리, 우리 동생이 이 머리 하고 다녔거든요. 진짜 개꼴배기. <laughs> 절반 정도는 이러고 댕겼어. 꼬리 빗들고, 그리고 꼬리만 싹 자르고 라이터로 지져가지고 계속 이러고 빗고 댕겼어. 진짜 요즘 스타일 존나 좋아진 거야 얘들아. 여자애들이 많이 한 머리도 있지. 자갈치 머리. 과하게 하진 않았는데 무슨 머리인지 알지? 티 안 나게 펌하는 거, 이 자갈치 머리. 이거 진짜 많이 했어. 아이유도 했네. 연예인들이 한 거 보여서 그런데 일반인들이 한 거 봐야 돼.
자연갈색 드립도 개 많았는데.
아, 저 이거 자연갈색이거든요? 이거는 국룰이지. 요즘 애들도 머리 이렇게 자르니? 나 때 일진 여자애들 머리 그려줄게. 앞머리가 약간 요런 느낌. 딱 일자에 눈썹 반쯤 보이게. 아 진짜 이런, 이렇게 된 애들 많았어. 꼬리빗은 무조건 핑크색이야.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! 선크림. 어디까지? 목까지. <laughs> 렌즈 직경 존내 커. 갈색이야. 그리고 그리고 그때 또 이제 유명했던 가수가 이제 마블의 가인이라 그랬거든. 아이라인 길게 그리기 유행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렸어 아이라인. 아 진짜로. 머리 개길게. 이게 국룰이었어요. 입술은 틴트 에뛰드 가갖고 이렇게 빨간 통에 로드 약처럼 생긴 틴트 있어. 완전 찌빨개. 아 이런 애들 맨날 봤어.
그림 진짜 엉망인데 너무 똑같아서 뭐라 못하겠네.
어, 뭔 느낌은 있지?
크.
아, 뭔 느낌인지 알겠지. 뒷문 앞에 거울 있단 말이야. 그럼 지들끼리 옹기종기 모여갖고 하나는 이러고 선크림 바르고 한 명은 틴트 이렇게, 이렇게 발랐고 이러고 있고 <laughs> 거울 옆에 틴트 이렇게 잔뜩 묻어있고. 국룰이었어.
야, 남자애들은 왜 좋아하는 애 생기면 파마하냐면은 할 수 있는 머리가 한정적이야. 그 시대에 애들 해봤자 우기명 머리랑 유승우 머리, 간간이 투블럭하는 망한 투블럭 이러고 댕기는 애들이야. 머리가 그 세 개밖에 없었어 남자애들은. 내가 좋아하는 애가 생기거나 여자친구가 생기면은 뭔가 스타일 변화를 줘갖고 좀 꾸미고 싶은데 뭘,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. 에이, 일단 돈이나 써보자. 아줌마 볶아주세요. 이삼만 원 내가 파마하고 오는 거거든. 파마하면 무조건 지가 송중기 될 거란 착각을 해. 파마하기 이쁘게 될 거라는 말 같지도 않은 개같은 착각을 하거든요. 현실은 이거는 좀 과하고 딱 요때까지는 이뻤거든요. 이게 좀 자라면서 이렇게 돼. 점점 이상해져. 근데 이제 얘네는 뽑고 오면 다음날 그래. 아니면 아줌마 파마 돼 있어. 내 친구가 여자친구가 생겨갖고 파마를 했는데 파마가 개망했어. 그래갖고 여친이 다음날 차였어. <laughs> 갑자기 너무 못생겼다고. 파마 차이는 되게 많았어. 남자애랑도 친하고 여자애랑도 친한 애가 있었거든요. 여자애가 파마하고 족같아. <laughs> 짜증나죠. 그래서 파마를 함부로 하면 안 됐다. 아, 근데 그때 그 시절 얘기하면 재밌는 거 많지.
하나, 둘, 셋!